해밀턴 시계들은 비슷한 레인지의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 확실히 개성이 강한 느낌이 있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런 카키필드 메카니컬 같은 밀리터리 아이덴티티를 포함해서 튀는 컬렉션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해밀턴 시계는 좀 소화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의상에도 어떤 TPO에도 범용성 좋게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진짜 예쁜 해밀턴 베스트셀러 시계들을 모아봤습니다. 저랑 저희 크루 멤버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고 잘 쓰고 있는 시계들도 리스트에 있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이시면 회사에 착용하기도 너무 좋은 시계들입니다. 연말이니까 이제 본인을 위한 혹은 이제 누군가를 위한 선물로도 되게 좋겠죠. 자, 그럼 이렇게 카키필드처럼 저희가 기존에 많이 소개드렸던 이런 military field watch들은 이번 리스트에 없거든요. 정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해밀턴의 시계 컬렉션 시작해보겠습니다. 100만원대부터 300만원대까지 가격대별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요겁니다. 아메리칸 클래식 볼튼 small second quartz 모델이에요. 깔끔하고 예쁘죠. small, medium, large까지 볼튼은 다양한 사이즈 베리에이션이 있는데 요건 이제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두께는 한 8mm 정도? 굉장히 얇습니다. 착용감도 좋고요. 와, 해밀턴에 이런 시계도 있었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무려 1940년에 시작된 컬렉션입니다. 볼튼 특유의 직사각형 케이스를 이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시계예요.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의 스틸 케이스이고요. 방수는 50m까지 생활 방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제 뭐 정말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기본 모델이고, 사실 저희 클래식 크루의 제이슨 PD님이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차고 있는 시계가 또 있는데 요겁니다. 아라비아 숫자 인덱스의 골드 컬러죠. 케이스, 인덱스, 핸즈 모두 클래식하고 예쁘지 않아요? 살짝 이제 레트로 무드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래식 포멀 웨어에 잘 어울리는데 반팔에 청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시계 자체가 예뻐가지고. 둥근 시계가 지겹고 클래식한 직사각형 시계를 찾는 분들에게 정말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볼튼은 최근에 나왔던 인디아나 존스에서도 인디아나 존스가 착용하고 나왔었죠. 당연히 포멀 클래식 웨어에 잘 어울리면서 사실 이런 탐험가스러운 스포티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어떤 TPO에도 좀 잘 어울립니다. 은근히. 뭐 이 시계뿐만 아니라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해밀턴 시계들은 헐리우드 영화나 시리즈 혹은 이제 아티스트와의 협업이 좀 많아서 스토리텔링용으로도 되게 좋아요. 가격은 공음 기준으로 105만 원입니다. 참고로 이 모델은 공음 기준으로 113만 원입니다. 다음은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꼭 리스트에 넣고 싶었던 모델입니다. 바로 벤츄라예요. 사실 이제 벤츄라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볼드한 모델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더 크고 묵직하고. 근데 그 벤츄라들 중에서도 이렇게 작은 dressy한 모델도 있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이제 방패 모양의 비대칭 케이스죠. 거의 삼각형에 비슷한 케이스. 정말 멀리서 딱 봐도 벤츄라라는 게 보이는, 생긴 게 특이한 시계라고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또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1957년에 출시된 세계 최초의 배터리 구동 전기시계였던 벤츄라를 계승한 모델이에요. 당시에는 또 쿼츠라는 기술이 신기술이었어서 굉장히 고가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벤츄라 컬렉션은 엘비스 프레슬리가 착용했던 걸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디자인에도 보시면은 중앙에 찌릿찌릿하는 이 전기시계를 표현하는 문양이 들어가 있고, 인덱스도 뭔가 좀 안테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벤츄라의 삼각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딱 여기까지 드레스 워치로 활용하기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뻔한 모양의 시계보다 엄청 튀진 않으면서 조금 더 본인의 개성을 더하고 싶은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이제 여성용 모델도 있는데 이거 이제 bracelet이 좀 밴딩처럼 이렇게 늘어나요. 간편하게 이렇게 차줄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어떤 모임에 갔을 때도 요걸 차고 오신 여성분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되게 주얼리 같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벤츄라의 이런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은 커플 시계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거는 이제 맨 인 블랙 3에서 엠마 톰슨이 착용한 시계로 등장하기도 했죠. 이제 쿼츠 모델인데 굉장히 고정밀 쿼츠 무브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연간 약 1분 수준의 오차를 지향하고 있어요. 다음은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컬렉션이죠. 아메리칸 클래식 인트라매틱 오토 40mm 모델입니다. 보통 이제 인트라매틱이라고 부르죠. 여기서부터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들어갑니다. H10 movement가 들어가고요. Power reserve는 무려 80시간입니다. 디자인이 엄청 심플하고 예쁘죠. 1960년대, 70년대 드레스 워치에서 볼 법한 심플한 인덱스 케이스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인트라매틱 제일 좋아하는 감성이 뭐냐면 다이얼 컬러예요. 다이얼 컬러가 되게 레트로하면서도 세련된 빈티지 느낌? 그래서 사실 이제 인트라매틱은 크로노그래프 모델을 훨씬 더 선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이렇게 크로노그래프가 빠진 기본 모델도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착용한 건 지금 이제 가죽 스트랩 모델인데 스테인리스 스틸 mesh bracelet 모델도 있어요. 둘 다 범용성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수트, 셔츠, 캐주얼 뭐 언제 어디서나 착용 가능한 뭐 드레스 캐주얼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브먼트는 스와치 그룹 특유의 니바크론 밸런스 스프링이 탑재가 돼서 자기장에 대한 내성이 훨씬 향상돼요. 현대인들은 사실 뭐 자성이 주변에 되게 많잖아요. 일상생활에서 전혀 지장이 없다. 그리고 이제 슈퍼루미노바가 적용되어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인덱스와 핸즈가 이제 발광을 해줘서 시간을 확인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건 좀 이런 빈티지 무드 착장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저는 인트라매틱이 무엇보다 사이즈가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40mm이긴 한데 디자인이 뭔가 약간 더 작아 보이고 lug to lug이 짧진 않은데 이 lug 부분이 좀 얇아서 그런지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은 154만 원이에요. 자, 다음은 해밀턴의 진정한 범용성 워치라고 볼 수 있죠. 정말 이제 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카키필드 머피 모델입니다. 지금 이제 저는 42mm 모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38mm가 또 나온 지 좀 됐죠. 손목 사이즈나 이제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손목 사이즈만 맞으시면 42mm 모델을 좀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나왔던 iconic한 timepiece인 머피의 모던한 재해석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이 초침 부분에 유레카를 모스부호로 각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스텔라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팬이시면은 42mm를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본인 손목 둘레가 17cm 이하이다. 그러면 이제 38mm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안 생겼는데 방수가 100m까지 됩니다. 그리고 블랙 다이얼에 이런 돔형 숫자 인덱스가 들어가 있어서 심미안적으로도 좋으면서 가독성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핸즈도 이걸 cathedral hands라고 하는데 뭔가 이런 문양 같은 게 각인되어 있거든요. 이게 확실히 빈티지한 감성을 극대화하죠.
그러면서도 너무 올드한 느낌은 전혀 없게 굉장히 세련되게 잘 풀린 디자인이에요. Open case back입니다. 그래서 무브먼트를 보실 수가 있어요. 머피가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 아, 나는 머피를 진짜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구매하실 때부터 bracelet 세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가죽 스트랩 시계랑 metal bracelet이 같이 포함된 이런 번들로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42mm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가죽 스트랩 기준으로 38mm 모델이 147만원, 42mm 모델이 161만원, 그리고 이렇게 metal bracelet까지 같이 들어있는 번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기준으로 177만원입니다. 다음은 제가 진짜 작년에 아마 제일 많이 찬 시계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카키 에비에이션 파일럿 오토입니다. 이것도 이제 파일럿 워치인데 너무 그렇게 과한 디자인을 갖지 않아서 어디에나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엄청나게 차고 다녔습니다. 독일 출장 갔을 때도 요거 하나 차고 있었죠. 수트에도 차고 캐주얼에도 차고 무게도 가벼운 편이어서 엄청 잘 활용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비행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파일럿 워치로 출시됐기 때문에 아라비아 숫자 인덱스가 굉장히 크고 12시 방향에 파일럿 워치 특유의 그 삼각형이 들어가 있고 바깥쪽이 분, 안쪽이 시로 보통 시계랑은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좀 밀리터리 헤리티지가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스테인리스 스틸이기 때문에 찼을 때 쿨한 느낌이 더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36mm를 굉장히 잘 차고 있는데 파일럿 워치 치고는 사실 좀 되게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 사이즈가 작은 덕분에 뭐 출퇴근할 때나 뭐 출장 갈 때, 여행 갈 때, 주말에 언제든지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실용적인 daily pilot watch 느낌이고 39랑 42mm도 있어요. 39는 약간 무겁네요, 제 거보다. 그래서 39를 차면 좀 이런 느낌. 확실히 크죠. 저는 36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이얼 컬러도 약간 달라요, 둘이. 36이 조금 더 보랏빛이 도는 파란색입니다. 둘 다 open case back이어서 무브먼트를 볼 수 있고요. 되게 개인적인 건데 winding 할 때 이렇게 도르륵 도르륵 하는 느낌이 제가 정말 수많은 시계의 winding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의 제일 좋아요. 표현할 수 없는 감칠맛 나는 느낌이 있어요. 손목 둘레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범용성 좋게 차시기에는 39mm가 max인 것 같아요. 둘 다 가격은 동일하게 168만 원입니다. 다음은 또 역시 인기 모델이죠. 해밀턴을 대표하는 컬렉션 중에 하나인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요거는 이제 그린 다이얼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린 다이얼의 이 브라운 스트랩 조화가 되게 예뻐가지고 디자인은 진짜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동경했던 이유가 케이스 전면에서 다이얼이 컷오프가 되어 있어서 무브먼트가 보이는 이 오픈 하트 다이얼이 정말 핵심입니다. 제가 어릴 때 이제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안에 무브먼트를 볼 수 있는 시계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 덕분에 기계식 시계를 찼다라는 감성을 확실히 더 잘 보여줄 수 있고, 그래서 이 가격보다 더 비싸 보이는 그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뭔가 클래식 드레스 워치와 skeleton watch의 합의점 같은 느낌? 드레스 워치는 좀 심심하고 skeleton watch는 좀 과한 것 같아. 딱 그 중간 정도의 개방감, 실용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드리는 시계들 중에서 심심한 것보다 좀 더 화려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오픈하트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제 한참 꿈꿨을 때는 수트를 입었을 때 셔츠 소매 밖으로 케이스가 살짝 드러났을 때, 근데 컷오프 된 게 살짝 보일 때 저 시계 뭐지? 그런 걸 느꼈었어서 그래서 진짜 로망이었죠. 그리고 참고로 재즈마스터 오픈하트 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2025년에 새로운 디자인이 또 나왔어요. 어벤츄린 원석의 영감을 바탕으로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는 걸 표현한 다이얼 버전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모 고가 자동차 브랜드의 천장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게 범용성 좋은 해밀턴 시계들이잖아요. 근데 그 측면에서는 해당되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어쨌든 이 골드 인덱스랑 핸즈 뒤로 이렇게 별들이 엄청 반짝이니까 마치 이제 작은 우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게 빛이 살짝 비쳤을 때 더 반짝거리네요. 그래서 가격은 이 레더 모델들 공홈 기준으로 168만원 동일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모델은 언제 나오나 하는 분들이 계셨을 것 같은데 아메리칸 클래식 인트라매틱 오토 크로노 40mm 모델입니다. 한때 이제 해밀턴의 좀 옛날 표현이지만 얼짱이라고도 불렸었던 그 모델이죠. 40mm의 사이즈랑 팬더 다이얼, 그리고 tachymeter, 그리고 이 케이스 비율까지 황금 비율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매트릭스 레저렉션 영화에서 모피어스 배우가 착용한 모델로도 알려져 있죠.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 movement인 H31 movement가 들어가 있고요. 이 케이스 크기는 좋은데 두께가 조금 있어요. 1.4cm 정도 됩니다. 근데 착용을 했을 때 착용감은 되게 좋아요. 두께에 비해서. 아무튼 근데 두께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방수는 100m까지 되고요. 1968년에 출시됐던 해밀턴 크로노그래프 A 모델을 모티브로 한 레트로 레이싱 chrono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화이트 다이얼 컬러가 되게 빈티지예요. 되게 좀 오래된 시계처럼 좀 거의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 서브 다이얼이 전형적인 이제 판다 다이얼의 구성을 보여주죠. 거기에 이제 black cow strap이 같이 체결이 되면서 클래식 레이싱과 비즈니스 캐주얼에 모두 어울리는 시계로, 심지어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흰 반팔티 청바지에 착용해도 잘 어울리고, 근데 이제 그냥 예쁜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스토리텔링 요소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60년대 바이브 플러스 1969년에 세계 최초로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를 이제 모 브랜드와 함께 공동 개발을 했다는 헤리티지가 담겨 있습니다. 가격이 좀 있어요. 365만원. 그래서 제가 라이브 할 때 대리 과장님급부터 차면 좋은 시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소개드린 인트라매틱 두 모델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비율이랑 밸런스가. 그래서 예산에 맞게 둘 중에 골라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어떤 TPO에나 잘 어울리는 해밀턴의 시계들 7가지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각 시계들마다 역사랑 헤리티지도 있고 이 디자인 포인트가 다 달라서 이렇게 한 브랜드에서 이렇게 많은 컬렉션이 나올 수가 있다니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사실 이게 전부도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이제 해밀턴 측에서 들은 건데 이 재즈마스터 컬렉션에서 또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시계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시계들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시계가 제일 예쁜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해밀턴 굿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